학생들의 등교는 시작됐는데 여전히 지역 감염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경로를 확인할 수 없는 대형병원 감염과 이태원 클럽발 감염 또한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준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앞서 삼성서울병원 상황 알아봤는데 추가적으로 들어온 내용 있습니까?
네, 박원순 서울시장에 따르면 양성 판정을 받은 간호사 4명과 접촉한 121명 중 현재 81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나머지 인원에 대한 검사 결과는 오전 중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접촉된 인원 외에 병원 전체에 머물렀던 828명에 대한 포괄적인 검사도 진행됐는데요. 이 또한 검사 결과가 오전 중으로 발표됩니다. 한편 대형 병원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병원에 대한 코호트 격리 가능성이 제기됐지만 서울시는 아직 병원 전체를 격리할 필요는 없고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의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지역 곳곳에서 산발적인 감염도 끊이지 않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삼성서울병원뿐만 아니라 용인 강남병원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두 곳 모두 확진자의 감염 경로가 오리무중이어서 방역당국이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주춤하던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9일 확진된 영등포구 직업전문학교 학생은 클럽발 3차 감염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해당 학교 재학생 수는 600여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클럽 방문 후 확진된 인천 학원 강사를 통한 감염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학원 강사가 가르쳤던 가해 학생에 이어 해당 학생의 다른 가해 교사가 감염됐고 학원 수강생들과 동료 교사까지 감염됐습니다. 또 학원 강사와 2차 감염자 등이 이용한 코인 노래방과 택시에서도 확진자가 나온 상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코로나19 현황도 함께 살펴보죠. 얼마나 늘었습니까?
질병관리본부는 20일 0시 기준 전국 누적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32명 늘어 11,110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예.
지역 감염이 24명, 해외 유입이 8명입니다. 사망자는 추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승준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상황 살펴봤습니다.